같이 읽어보죠. 자활 불인자는 불가이 구처약이며 불가이 장철학이니 인자는 안인하고 지자는 이인이니라. 그렇죠? 어질지 못한 자는, 어질지 못한, 이게 철저하게 다 위정자, 요즘 말로 표현하자면은 뭐라고 표현해놔요? 공무원들, 그죠? 고위직 공무원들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어질지 못한 자는 불가이 구처약. 거기다가 요 하나 참 더 붙어야 되겠죠. 기업하면 하는 분들, 기업하에서 이름하에서 고위직들, 그죠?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 돈 많이 버는 사람들이죠. 불인자는, 어질지 못한 자는 불가이 구처약이며 오래도록 간략한데 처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약기다라고 하는 것은 간략하다, 사치스럽지 않고 약하고 같이 붙는 말이 뭐냐면 보통 검약하다, 이 말하고 같이 붙이면 돼요. 검약한데. 그러니까 어질지 못한 자는 검약한데 오래도록 처하지 못하며 장철학, 그 다음에 오래도록, 그 다음에 즐거움에 처하지 못하니, 어질지 못한 자는, 자, 요거 뒤에서도 한번 또 나올 텐데요. 어제 날짜였던, 다시 말해서 여기서 얘기하는, 자, 불인자는 구처약이라 라고 하는 것은 어질지 못한 사람은 어우, 내가 지금 월급을 많이 받아가지고 몇백 배라도 받아가지고 최대한 뭐예요? 사치스러운 생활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자, 불인자는 오래도록 검약한데 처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은 처음에는 조금 스스로가 검약하려고는 하는 것 같은데 이거 못 견딘다 이 소리예요. 그죠? 주지육림에 빠져서 호화 사치한 생활로 빠져들게 되고, 그 다음에 또 뭐냐면은 오래도록 즐거움에 처하지 못한다. 즐거움이 넘어가면은 뭐가 되는 거죠? 즐거움이 계속 넘어가면은 자, 음란함이 되는 거죠. 방일함이 되는 겁니다. 자, 편안함이 지나치다 보면은 자, 뭐냐면 주지육림에까지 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지극히 음란한 생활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오래도록 즐거움에 처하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자, 요 장철학이라고 하는 데서 한나라 때 왕실 중에 오래도록 즐겁다라는 의미에서 장락궁이라는 말이 있죠. 그 즐겁다라고 할 때 즐겁다라고 하는 것은 음악 악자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절도 있게, 그죠? 절도 있게 즐거움을 즐길 줄 아는 것을 바로 낙이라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러나 불인자는 장철학하지 못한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렇게 해놓고 반면에 인자는, 그죠? 어진자는 안인하고 인에 편안하고 그 다음에 지자는 인을 이롭게 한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우리가 인의 예지라고 할 때 동방목이 되고 얘는 남방화가 되고 그 다음에 의라고 하는 것은 바로 북방 아니 서방 금이 되고, 지라고 하는 것은 북방 수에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인이라고 하는 건 스스로 요 자체를, 그죠? 스스로를 기르는 거죠. 스스로를 기르는 것이기도 하니까 바로 인에 편안하다라고 하는 인자는 안인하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지자는 뭐로 보냐? 지자라고 하는 것은 요즘에 지자는 뭐예요? 자기 혼자 많이 아는 거 가지고 되게 재죠. 근데 지자는 그게 아니라 뭐다? 바로 인을 이롭게 한다라고 해서 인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자, 이 도표 가지고 음양 태극도 가지고 공부하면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자, 그 의미에서 쭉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저기 주석은 집에 가셔서 꼭 읽어보세요. 그 다음에 제3장입니다. 자활 유인자 능호인하며 능오인이니라. 인자아라고 하는 것은 옛날 톤데요. 인자라야 요즘 말로. 그냥 오직 어진 사람이어야 라는 겁니다. 오직 어진 사람이어야 능호인, 능히 다른 사람을 좋아하고 능오인이니라. 그 다음에 능히 다른 사람을 미워하느니라 라고 했는데요. 이 내용은 대학에서도 나온 내용입니다. 공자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신 말씀을 증자가 대학이라라고 하는 이 글을 쓰시면서 조금 더 넓혀서 표현했죠. 뭐라고 표현했냐면은 거기 해설이 나올 겁니다. 같이 읽어보죠. 유인이니야 방유지하여 병저사이하여 불려 동중국하나니 차위 유인이야 위능애인하며 능오인이니라 이렇게 표현했죠. 그러니까 오직 어진 사람이어야 방유지한다. 어질지 못한 사람을 저 먼 땅으로 추방하고 유배한다라는 겁니다. 추방하고 유배하여서 병저사이하니, 저 사이, 사이다 그러면 변방이죠. 저 변방으로 쫓아내며, 병이다라고 할 때 그때는 쫓을 병자입니다. 저 사방으로 쫓아내며, 사방 먼 땅으로, 이 땅이라고 하는 것은 도읍지로부터, 천자의 도읍지로부터 2500리 밖의 땅을 이라고 이렇게 표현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동이라 그러면은 천자의 도읍지로부터 2500리 밖의 땅, 그 다음에 서이 그러면 서쪽으로 그렇게 먼 곳에 있는 곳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꼭 오랑캐라 이렇게 설명하지 말라 그랬죠. 해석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불려 동중국하나니, 그래서 더불어서 함께 나라 가운데, 그죠? 나라 가운데 더불게 하지 못하니, 함께 나라 가운데 더불지 못하나. 중국이라 할 때 이 중국을 오늘날에 저 중국 이렇게 표현하는 거 아닙니다. 나라 가운데가 되고 바로 도읍지, 예, 바로 천자가 계신 바로 도읍지라 이런 뜻입니다. 나라의 종묘사직에 있는 도읍지를 표현합니다. 그래서 나라 한가운데에, 그죠? 함께하게 하지 못하나니, 이건 누가 할 수 있느냐? 차위 유인이니라요. 오직 이것은 오직 어진 사람이어야 능히 다른 사람을 사랑하며 능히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것을 이르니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도자로서, 그죠? 지도자로서 위정자로서 오직 어진 사람이어야 그런, 그죠? 이 법도에 어긋난 짓을 한 사람을 멀리까지 추방하고 유배시키더라도 이 사람들이 여기 뭐예요? 승복하고, 그죠? 인정을 해서 자기 잘못, 그죠? 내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당연히 이렇다라고 해서 복종하게 되더라라는 겁니다. 그렇지 못하면 불인한 자가 아, 이거 내 당파가 아니다 그래서 쫓아낸다, 벌을 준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반란을 하겠죠. 이거에 대해서 불복하고, 그죠? 어떻게 하면은, 그죠? 저자들을 저 쫓아내고 내가 저 자리에 앉을까라고 하는 바로 역심을 품게 된다라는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지도자라고 하는 것은 모름지기 어지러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거듭 강조하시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제4장입니다. 자활 구지어 인의면 무악얀이라. 저기 책 없으신 분은 그 앞에 분하고 같이 앉아서 같이 보세요. 자활, 그죠? 공자 가라사대 구, 진실로, 구자는 문장에 따라서 진실로 또는 구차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진실로 인의 뜻을 둔다면 무악년이라, 악함이 없느니라. 다시 말해서 악정, 악한 정치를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진실로 인의 뜻을 둔다라고 하는 것은 진실로 백성을 기르는 정치를 하려고 하는 자들은, 다시 말해서 백성들을 이용해서, 백성들의 힘을 이용해서 자신의 부귀영화와 사치를 누리려고 하거나, 그죠? 백성, 그러기 위해서 부귀영화와 사치를 누린다라고 하는 것은 이웃 땅을, 다른 나라 땅을 침범해서 빼앗아 가지고 전부 내 땅으로 넓히려고 하는 이런 자들이죠. 그래서 그런 이런 자들이라면 악함이 없다 그랬습니다. 악하다라는 악정, 다른 사람을 또 악하게 하지 않는다, 이 말까지 표현되어 있는 내용이죠. 그래서 주역에서 요 내용과 관련해서 그 해설에 위에서부터 네 번째 줄에 보면은 돈호인이면, 그죠? 인에 두터우면 뭐라고 했다? 그죠? 능애니라 이렇게 표현했죠. 인에 두터우면은 능히 사랑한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나오는 내용과 또 역시 연결되고요. 앞에 나오는 능애인, 능오인이라 라고 하는 말과도 연결이 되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오직 정치라고 하는 것은 어진 정치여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거듭거듭 강조하고요. 그 다음에 제5